소파에 앉으면 어느새 눕게 되고 침대는 말할 것도 없이 바로 누워버리게 되죠. 그래서 컴퓨터 의자나 식탁 의자를 앉게 되는데 컴퓨터 의자에 앉으면 뭔가 해야 될 것 같고 식탁 의자는 오래 앉아있으면 생각보다 금방 불편해져요. 그럴 때 딱 활용하기 좋은 의자 하나 추천드릴게요. 핸드폰 할 때 그냥 멍하니 쉬고 싶을 때 TV 보거나 음악 들을 때 이 의자에 잠깐만 앉아 있어야겠다 하고 계속 앉아 있더라고요. 두꺼운 두께 쿠션감 때문인지 계속 앉아 있어도 딱히 배기는 곳 없고 등받이 각도도 이백구십 도보다 살짝 눕혀져 있어서 기댔을 때 자연스럽게 몸이 풀리는 느낌이에요. 게다가 삼백육십 도 부드럽게 잘 돌아가서 이리저리 움직이기 편해요. 앞에다 스툴 놓고 다리를 뻗으면 이건 거의 잠이 올 정도로 다리가 가벼워지더라고요. 그리고 피부 자극 없는 부드러운 코듀로이 소재도 한몫하는 것 같아요. 컬러는 총 네 가지 있는데 차분하고 세련된 느낌의 네이비, 공간을 고급지게 바꿔주는 그린, 포인트 주기 좋은 옐로우, 인테리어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오렌지, 취향이나 인테리어 스타일에 맞게 고르는 재미도 있어요. 소파를 들이기 힘든 원룸이나 좁은 방에도 사용하기 좋아서 자취생들에게 작은 쉼터 같은 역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집 강아지도 편한지 저기에 올려주면 꿈뻑꿈뻑 잘 자더라고요. 편안한 착석감으로 나만의 휴식을 즐기기도 좋고 집 안 분위기를 살려주는 인테리어 포인트로 활용하기 좋은 안락의자, 편하게 쉬고 싶은 자리를 찾고 있었다면 이 안락의자 추천드려요.